네, 우선은 미국 증권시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팔일 미국 주식시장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큰 그림부터 봐야 되겠죠? 어, 미국 증시가 약간 빠졌어. 근데 많이 빠졌는데? 네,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삼육 퍼센트 빠지고, 오이씨, 이렇게 많이 빠졌어. 러셀이 마이너스 일 점 일구, 와. 야, 근데 이렇게 너무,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긴 했죠. 그게 차트상 그 조정받을 위치라고 좀 이전 방송 시간에서 말씀드렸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그냥 빠져버렸네. 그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나왔는데, 야, 씨, 하락한 종목수가 이렇게 많아. 이천이백팔십구 개, 상승 종목 개수가 팔백오십칠 개. 하, 미국 증시 진짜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이러고, 예. 유럽 증시도 빠졌고. 근데 유럽 증시는 뭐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닌데, 야, 미국 증시는 폭락이다, 야. 그래서 미국 증시가 왜 빠졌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일 미국 증-, 주식시장에서 발생한 주요 하락 요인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볼게요. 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관련 발언과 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하락을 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 이게 어제 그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채권금리가 살짝 좀 올라가 준 게 있어요. 채권금리 좀 살짝 볼까요? 네, 주요 주가지수의 하락 원인. 미국 주식시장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관련 발언과 예상보다 높은 인플레이션 지표로 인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어, 다우존스도 아까 보신 것처럼 하락했다는 소식, 소식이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 총리와 회담에서 상호 관세 정책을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의 무역 상대국들이 부과하는 관세 수준과 동일한 비율의 관세를 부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무역 상대국들이 부과하는 관세 수준과 이러한 발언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가중시키며 투자자들의 우려를 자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방송 제목에도 네, 관세에 대해서 좀 이야기했죠. 어디였냐? 방송. 네, 트럼프 무역 상호관세 일본 정책 발표 예고. 아직까지 발표한 건 아닌데 발표 예고가 있습니다.
네, 소비자 심리지수가 예상보다 낮은 육십칠 점 팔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는 칠십일 점 삼을 크게 밑도는 수치입니다. 어이씨. 야, 근데 진짜 많이 빠졌다. 야. 칠십일 점 삼에서. 조사 응답자들은 향후 일 년간 인플레이션이 사 점 삼 퍼센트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지난달은 삼 점 삼이었는데 크게 상승한 수치이네요. 야, 근데 인플레이션 자극에 대한 우려? 근데 아무래도 뭐 관세 이슈가 크니까. 그래서 채권금리가 뾰로록하고 반등해서 올라갔죠. 어제 고용보고서가 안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치? 음. 채권금리가 뿅 올라왔어. 근데 이 모든 것들은 뭐 관세인 거죠, 뭐. 관세 이슈를 해가지고 빠진 거니까. 잠시만. 높은 인플레이션 우려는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를 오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시켰습니다. 이게 뭔 얘기야? 오 퍼센트 이상은 아닌데. 아, 그, 그렇구나. 아, 사 점 오 퍼센트구나. 사 점 오 퍼센트. 아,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이는 네, 자본 비용을 증가시키고 기업들의 실적 부-, 전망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주요 기술주와 기업 실적, 아마존, 아마존의 주가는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일 분기 매출 증가율이 오에서 구 퍼센트로 전망되어 사상 최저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전망은 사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을 실망시켰습니다. 제가 아마존은 이거 분석해서 업로드 해드렸죠. 해외 종목. 오늘은 약간 낯설다. 네, 아마존. 근데 아마존 일 분기 가이던스가 좀 안 좋게 나왔어요. 그래도 뭐 좋은 기업이니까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고. 알파벳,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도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공통점이 다 저거예요. 가이던스야. 일 분기. 아니면 뭐 특정 산업 부분에 대한 매출이 좀 안 좋게 나왔다든지. 근데 알파벳도 이것도 다 분석해서 올려드렸어요. 음, 여기 있죠. 알파벳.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시, 그러니까 이게 방송 중에 증권, 증권 시장을 좀 살펴보는 거라서 이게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보셔야 되거든. 예, 그러려면, 예, 좀 시간을 내야 돼. 약 이십사 분 녹화 떠놓았으니까 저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지금 증권 시장 방송이니까 흐름만 좀 체크하는 거죠.
시장 전문가들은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대형 기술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약화되었으며 단기적인 변동성과 실망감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뭐 저렇게 이야기하면 <laughs> 너무 너무 좀 황당한 느낌이고 그냥 분위기만 느끼는 거고. 지금 제가 방송 분석해가지고 Magnificent 일곱 종목 중에서 어, 메타도 분석했거든. 근데 메타는 오늘 아마 올라갔을 건데. 메타가 어딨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 애플, 메타 여기 있다. 그치? 메타 올라갔지. 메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 다른 데 바, 빠졌어. 테, 예, 테슬라는 빠진다고 이야기했지. 테슬라도 제가 분석한 거 보세요. 네, 테슬라가 마이너스 삼 점 삼구, 아마존이 마이너스 사 점 영오, 구글도 마이너스 삼 점 일구. 근데 엔비디아는 그래도 영 점 구공으로 살짝 반등해줬네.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점 사육. 저 볼까? 차트가 예, 살짝쿵 더 올라왔지. 근데 저항대 걸리네. 근데 저항대 이상으로 올라온 건 아니고 그냥 살짝쿵 좀 올-, 반등해서 올라온 것 뿐입니다. 네, 여하튼간에 근데 메타는 계속 올라가지. 예, 그치. 그래서 제-, 이거 뭐 추세선 돌파했잖아. 제가 괜히 방송했겠습니까? 그, 네. 근데 메타는 계속 올라가니까 메타 한번 주목해 보시고. 아, 부-, 부-, 주목해 보라는 게 그냥 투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가지고 왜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지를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지. Magnificent Seven으로 불리는 대형 기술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약화되어, 근데 메타 빼고 단기적인 변동성과 실망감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관세 정책과 시장의 반응. 이번 주 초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대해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근데 이게 그게 있지. 뭐가 있냐면 보복 관세가 중국이 미국에게 이월 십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음, 이게 지금 팔 일이지 지금 방송 십일부터 부과를 하는 거거든. 부분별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번 주 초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대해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멕시-, 캐나다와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제한했다가 이를 보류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관세 정책은 근데 아까 서두에 뭐라고 했냐면 일본과의 또 관세 관련된 정책 이야기도 있잖아요. 아직까지 발표를 하진 않았지만 이런 근데 여하튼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고 이야기해드렸지. 투자 프레임워크.
산업 시황. 음. 이 관세 전쟁이라는 어두운 그림자, 아 그림자가 아니라 먹구름이 끼어 있다고 했잖아, 글로벌에. 그래서 올라갔다 떨어질 거라고 이야기했잖아. 뭐 아니나 다를까. 네, 이런 관세 정책은 시장의 변동성을 유발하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주일 동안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습니다. 근데 이 아까 보셨던 미국 주식시장 어디 갔냐? 나스닥, 나라 오바, 그치? 여기가 기, 기억나시죠? 어제 방송. 네, 박스권이라 말씀드렸잖아. 박스권 자리에서 네, 걸리는 자리잖아. 잠시만. 어, 쏘리? 어, 여러분들 쏘리. 어, 지금 이게 방송이 살짝 멈췄어요. 지금 제 목소리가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컴퓨터가 간혹가다 이, 이럴 때가 있어. 아, 요거는 그냥 잠시. 근데 다시 복구가 되더라고. 예, 여튼간에 여기서 그래서 내려왔죠. 캔들이 뭐가 나왔냐? 내린 캔들 나왔다. 대놓고 빠졌다. 근데 크게 빠졌는데? 네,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삼육 퍼센트 빠졌으니까 하여튼 많이 빠졌다. 어, 왜 자꾸만 이러지? 잠시만요. 어. 잠시만, 뭐가 로딩이, 화면 좀 돌릴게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쏘리, 쏘리. 근데 여하튼간에 우선은 여기까지만 뭐 다 말씀드린 것 같아가지고, 이게 엠에스, 아, 저 엠에스 워드가 잠깐 로딩 걸렸구나. 여하튼간에 이 정도면 시장 아시겠죠? 증권 시황. 네, 증권 시황은 요 정도 좀 살펴볼게요. 근데 코인 쪽도 빠졌어. 코인 쪽도 좀 빠지고, 금 가격은 오히려 올라갔지. 금 가격 여기서 계속 올라가고, 유가는 그냥 살짝 반등해줬고, 뭐 결국에는 뭐 관세 이슈로 인해 가지고 시장의 그 불확실성은 아직까지 존재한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시황은 요 정도 볼까요? 음. 시황은 이 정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